신약성경 고린도전서 삼 장 십 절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이백육십육 면 고린도전서 삼 장 십 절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내가 지혜로운 건축자와 같이 터를 닦아 두매 다른 이가 그 위에 세우나 그러나 각각 어떻게 그 위에 세울까를 조심할지니라. 이 닦아둔 것 외에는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만일 누구든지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이 터 위에 세우면 각 사람의 공적이 나타날 터인데 그날이 공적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한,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임이라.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누구든지 그 공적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신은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서 받은 것 같으리라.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아멘. 오늘도 말씀 앞에 섰습니다. 성령께서 지혜의 영으로 역사하사 우리의 귀를 열어주시고 주 뜻을 분변케 하시고 분별한 대로 순종하게 하여 주사 성도로 살기에 부족함 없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완악한 마음을 열어주시고 들을 귀를 열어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구 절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존재냐 하는 것을 비유적으로 설명을 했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다, 하나님의 밭이다, 하나님의 집이다. 이렇게 말씀한 후에 십 절부터 십칠 절까지 그렇다면 하나님의 집은 뭐냐 하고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집은 좋은 터 위에 세워져야 돼요. 흔들리지 않는 터 위에, 견고한 터 위에 세워져야 하는데 그 터가 뭐냐? 예수 그리스도다. 그러니까 바울은 이 터를 제공한 거예요. 다시 말하면 전도해서 고린도 교인들로 하여금 예수 믿게 했습니다. 이제 쌓는 일은 각자의 몫이다. 그러나 아무렇게 쌓지 마라. 각각 그 위에 어떻게 세울까를 조심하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주의해서 세우라는 거예요. 막 세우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세 가지씩 두 부류의 재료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금, 은, 보석과 또 나무, 풀, 짚이라는 세 가지를 분리해서 세 개씩, 세 개씩 두 가지로 나누어서 과연 무엇으로 세울 거냐, 이걸 도전하면서 마지막에는 이 집이 본질상 성전이다.
성전의 의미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성전이다. 저와 여러분들이 성전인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성전은 뭐 하는 곳이죠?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고요. 죄 지은 인생들이 주 앞에 나와 속죄를 받고 거룩을 회복하고 그 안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서 사하심을 인하여 기쁨으로 또 다른 이웃과 사람들과 화해하게 되는 장소가 성전입니다. 그래서 성전의 첫머리는 거룩이라는 단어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거룩은 무엇입니까? 십칠 절 말씀을 보시죠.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성전을 더럽힌다는 게 뭐죠? 성전을 더럽힌 사건이 있었습니다. 언제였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 보시니까 그 안에 들어오지 말아야 할 것들이 들어와 있었어요. 환전상들, 재물을 파는 상인들. 왜요? 너희들 멀리서 재물 갖고 오려면 훼손되기도 하고 또 어렵기도 하잖아. 그러니까 여기 와서 그냥 쉽게 사서 그냥 제사 드려. 용이와 편의성을 제공한다는 명목하에 성전 안으로 들어오지 말아야 할 것들이 성전 안으로 들어왔다. 오늘 우리가 성전입니다. 혹 우리 안에는 들어오지 말아야 할 것이 편의와 용이라는 이유로, 시대의 흐름이라는 이유로 들어와 있지 않습니까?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거룩은 그것을 내어버리는 거고요. 밖으로 밀어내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십팔 절로 십구 절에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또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그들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예, 나를 거룩하게 하신대요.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파송하신 것처럼 나도 내 제자들을 세상으로 보냅니다. 그래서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합니다. 무슨 뜻이에요? 이 거룩하게 하신다는 건 뭐예요? 보내신 사명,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모습을 보이겠습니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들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겠습니다. 진리가 뭐예요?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예수님의 가르치심이에요. 그 말씀대로 순종하면 그들은 거룩해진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가르침 받은 대로, 들은 대로, 아멘 한 대로 순종하고 따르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 거룩하신 거예요. 그러나 그렇게 살지 못하고 있습니까? 돌이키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거룩을 회복하시길 축원합니다. 거룩으로 번역된 이 히브리어는요, 구약 성경에 팔백삼십 번이나 반복되고 있어요. 팔백삼십 번 이상입니다. 네, 세다가 놓친 것도 있고 그래서 네, 카드시라고 합니다. 카드시, 네, 카도시 혹은 카데시 뭐 이렇게 발음을 하는데요. 어떤 사람은 커데시라고 하고요. 예, 거룩입니다. 무슨 의미냐? 갈라내었다, 분리시켰다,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에 속해 있던 것을 잘라 구별하여 냈다. 이게 거룩이에요. 어디로 구별하여 내신 거예요? 하나님 편으로 구별해 내신 것이 카드시입니다. 카데시의 원의는 뭐냐? 탈퇴라는 의미가 있어요. 탈퇴가 뭐예요? 어디 카페에 가입했는데 아, 이것들이 노는 게 유치해요. 그러면 버튼 누르죠. 무슨 버튼? 탈퇴 버튼. 난 너희들하고 못 놀겠다, 야. 탈퇴하는 거예요. 빠져나오는 겁니다. 그런 의미가 카데시 안에 들어있어요. 또 두 번째 파생 의미는 뭐냐? 헌신한다라는 거예요. 진정한 헌신을 하려면 하던 대로 하는 게 헌신이 아니라 하던 것을 멈추고 다 버려두고 쫓아와서 하는 게 헌신이다라는 거예요. 아가들 키울 때 엄마들이요, 설거지해요. 으앙 하면 어떻게 해요? 엄마 여기 있다. 그래도 으앙 하면 어떻게 해요? 설거지 들고 가서 애 옆에서 설거지 하면서 으 하고 올라요? 말도 안 돼요. 버리고요. 고무장갑 벗고 뛰어가잖아요. 이게 헌신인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 부르시면 헌신해야 돼요. 어떻게 해요? 벗어버리고 달려가서 주님 원하시는 대로 그 앞에 서서 탈퇴하고 헌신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어디서 탈퇴하시겠어요? 익숙하던 곳, 내가 살던 곳, 거기서 탈퇴하셔야 됩니다. 돌아섬이 없으니까 거룩이 유지되지 않는 거예요. 익숙해지지 마시길 바랍니다. 항상 새로워지시길 축원합니다. 더러움과 세상으로부터 탈퇴하시고 신성하고 거룩하고 순전한 하나님 앞에 헌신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게 거룩입니다. 근데 이런 말씀을 들어도 자꾸 섞어요. 섞지 마세요. 섞는 건 거룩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위대하신 이유가 뭔 줄 아십니까? 성삼위일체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성삼위일체는 신비입니다. 우리의 머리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어요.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셨잖아요. 그럼에도 삼위일체는 깨어지지 않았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하나님께로 가셨잖아요. 완전한 삼위일체가 됐나요? 성령께서 또 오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떨어져 있을지라도 삼위일체는 깨지지 않습니다. 이게 신비예요. 성전은 이 하나님의 신비를 닮아가게 하는 곳입니다. 죄인된 자로서 하나님을 만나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죄 사하여 거룩해지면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되고요. 그것이 화목하게 하고 화해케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전의 의미는 화해와 화목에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단절되는 이유가 뭘까요? 이사야 오십구 장 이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라. 죄란 뭐죠? 쉬운 거예요. 쉽게 물들 수 있는 게 죄입니다. 거룩한 것 치고 쉽게 얻어지는 것은 거의 없습니다. 힘들여 공들여 지켜야만 지켜지는 것이 거룩의 가치입니다. 죄가 있으면 하나님과 만날 수 없고요. 하나님과 만날 수 없으면 하나님의 뜻을 알 수도 없습니다. 성경을 읽어도 내 맘대로 읽어버릴 수 있잖아요. 그럴 여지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성전은 성령이 거하시는 곳입니다. 십육 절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 정체가 뭐냐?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이다. 다른 것 들어오면 성령의 역사를 외면할 수도 있고 바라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성령을 바라시길 축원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일 절로 사 절이요. 성령의 역사가 뭐냐? 그러므로 주 안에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성령의 역사는 뭐예요? 하나 되게 하신 것. 그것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힘써 지키라. 하나 되게 하신 것 힘써 지키지 않으면 지켜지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 된다는 게 쉬워요? 동행한다는 게 쉬워요? 어렵습니다. 힘들어요. 정말 어렵습니다. 어디 수련회를 가면 방배정을 해요. 코를 아주 많이 고는 분과 좀 괜찮은 분들. 예. 그래서 방을 한 사람하고 같이 썼는데 아, 자다가 깼어요. 내가 잠들 때 이 사람이 코를 골아.
그래서 깼어요. 근데 또 이 사람도 밤새 잠을 못 잤대. 왜냐하면 자기가 잠들만 하면 내가 코를 곤 거야. 서로 타이밍이 안 맞은 거예요. 내가 코를 골면 이 사람이 잠을 깨고, 저 사람이 코를 골면 내가 잠을 깨고. 야, 이거 하나 맞기가 어려운가? 어차피 골 거 같이 골면 안 되나? 근데 이게 안 돼요. 마음대로 안 돼요. 같이 골면 같이 골다가 어? 깰 때 같이 깨고 그러는데 그게 안 된다니까요. 그래서 하나 된다는 것이 단적으로 비유한 거지만 하나 되기가 쉽지 않아요. 입맛도 다르잖아요. 어저께 김장 담그는데 아, 좀 짜다 그런 분, 어, 아, 맵다 그런 분인데 저는 좋더라고요. 저는 맵다, 짜다, 달다, 시다 이런 표현 안 해요. 좋네? 괜찮네? 이렇게 표현해요. 왜요? 디테일하게 맛을 그렇게 구분하지 마세요. 까칠한 사람 됩니다. 좋으면 좋은 거고, 어, 먹을만하네 그러면 먹을만한 거고. 네. 어제 먹어보니까 좋더라고요. 제가 아버지한테 사랑받는 이유가 그런 거예요. 뭘 줘도요, 어, 좋아요 막 그래요. 네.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죠. 이게 언제적 건데 이걸 주세요. 그러면 마음 상하는데 뭘 주시면 고래적 거라도 어, 좋아요. 어, 좋으니까, 좋은 거는 사실이니까 단지 옛날 거일 뿐이지. 야, 주는 사람의 마음이 흡족한 거죠. 네. 그러니까 더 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용돈까지 받는다니까요. 그랬더니 뭐 몇십만 원, 몇백만 원 받는 줄 알아? <laughs> 그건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시길 바라요. 하나님이 나를 화해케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내 죄를 용서하셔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화목되었어요. 감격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이 내 죄를 사하시고 화목하게 하셨다. 이 감격이 있으면 용서 못할 일이 없습니다. 제가 중학교 다닐 때요, 에, 담임 선생님이 하키, 우리가 하키부가 있었는데 하키부 예, 감독님이셨어요. 그러니까 하키 대회만 있으면은 우리는 담임 선생님이 안 계신 거야. 그러니까 부담임 선생님이 계시는데 종례를 해줘야 학교에서 파하고 집에 가잖아요. 근데 종례를 또 이분도 바쁘시면 반장한테 대신하라고 그래요. 근데 이제 청소를 보통 앉은 줄별로 이렇게 시키는데 어, 그날따라 떠드는 사람이 오늘 청소다 그런 거예요. 왜? 애들이 통제가 안 되니까. 반장이 매 눈으로 확 돌아보는 거예요. 떠드는 애들 이름 적으려고. 근데 제 짝꿍이요, 아, 수업 시간에나 자율학습 시간에나 저한테 뭘 자꾸 물어봐요. 왜 물어볼까요? 제가 아는 게 좀 많거든요.
웃자고 하는 얘기인데 다들 심각하시면 썰렁해지잖아요. 근데 자꾸 물어봐요. 그래서 야, 조용히 해. 반장 이름 적어. 그런데 반장이 어, 너도 떠들었어? 그러고 정작이 나를 입을 열게 한 이놈은 그때 조용히 하는 순간 입을 다물고 있었고, 나는 조용히 해 반장이 이름 적잖아 하는 순간 이름이 적힌 거야. 얼마나 억울해요. 예? 학교 끝나면 바로 집에 갈 수 있는데 청소를 해야 되잖아. 물론 학교 끝난다고 바로 집에는 안 가요. 친구들하고 짬뽕하고 제기차기하고. 짬뽕이 뭔 줄 아세요? 말랑말랑한 그 전구공 갖고 주먹으로 야구하는 거 있잖아요. 그게 얼마나 재밌는데 시간 가는 줄 몰라요. 시험 기간에도 그건 안, 안 하면 안 됐어요. 근데 그거 할 시간이 청소 때문에 짧아지니 얼마나 속상해요. 그러니까 화가 난 거예요. 그래서 청소하는데 책걸상을 뒤로 밀어야 되는데 그냥 여기서 저기로 그냥 쫙, 그러니까 가가지고 꽝 소리가 나고, 옆반 선생님이 종례를 마치고 지나가시다가 이 청소하는 광경을 보니까 이놈들이 학교 기물을 파손하게 생긴 거야. 이놈들 다 나와. 그런데 그 선생님 누구냐? 학생 주임 선생님이에요. 학생 주임이 뭐 하는 분인지 모르세요? 학교 내 규율, 규율을 담당하시는 주임 선생님인 거예요. 제대로 걸렸죠? 제대로 걸렸는데 그때 저희 아버지가 군인 생활하고 계셨고요. 저희 아버지 말이면 법이었습니다. 그런 정도였어요. 근데 이 선생님이 반성문 써오래요. 그리고 반성문 끝에 아버지 도장을 찍어오래. 부모님 도장이면 엄마 도장 찍어가도 돼요. 근데 아버지 도장을 찍어오래요. 아버지한테 이 반성문을 보이는 순간 저는 어떻게 돼요? 요단강 건너갈지도 몰라요. 차라리 죽는 게 낫다. 그러면서 제가 인생의 첫 자살을 생각했던 때가 그때예요. 말도 안 되는 것 같죠? 우리 아버지가 그런 분이었어요. 근데 다행히 우리 아버지가 밤샘 근무를 하시고 아침에 오셔서 주무시고 또 다음날 나가셔서 밤샘 근무를 하는 이런 그 뭐라 그러죠? 그 근무 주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 출근을 하셨을 때 미리 도장을 찍고 반성문을 쓴 거죠. 이 정도 지혜는 돼야 살아날 수 있는 거예요. 예? 반성문 다 쓰고 도장 찍으려면 언제 찍어? 그러니까 미리 도장을 찍고 반성문을 작성을 하는 거예요. 아, 그런데 이게 얼마나 조마조마한지요. 와, 하루가 천년 같아요. 내가 그래서 성경 읽을 때마다 하루가 천년 같다는 말씀이 그냥 느껴져요.
근데 마지막 날 이제 선생님이 다 됐다, 다음부터는 주의해라 그러면서 우리를 석방해 주신 거예요. 석방받고 교실로 돌아오는 그 순간 막 하늘에서 빛이 나고요. 그 왜 막 교실을 향해 뛰어가는데 이게 슬로우 모션으로 그러면서 음악이 흘러나와요. 아, 막 와, 그날은요, 누가 나를 공격해도요 그냥 웃어넘기는 거예요. 너무 행복한 거예요. 누가 나한테 시비 걸어도 그냥 웃어넘길 수 있어요. 왜요? 용서 안 받았거든요. 얼마나 감격했는지 몰라요. 무슨 얘기 하려는지 아시겠어요? 제 옛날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라 용서하신 그 감격이 내 안에 있으면요, 용서 못할 사람이 없어요. 그 감격을 잃어버리니까 우리가 조그만 일에도 용서하지 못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화해하고 하나님이 용서해 주셨다면, 그 큰 죄를 용서 안 받았다면 그냥 나를 조금 건드리는 것쯤은 웃어 넘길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성령은 하나 되게 하시는 거예요. 감격이 있으면 그 성령이 내주, 내 안에서 내주하셔서 역사하시면요, 그 구원의 감격이 날마다 날마다 새로워서요, 용서하게 돼요. 욱하지 않는다는 건 아니에요. 감정을 가진 존재라 욱하고 속상하고 화날 때도 있어요. 그러나 성령께서 역사해 주시면 네가 죽을 죄에서 건짐받고 하나님이 너를 자녀 삼으시고 네가 기도하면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시고 네 기도를 들어주신다. 얼마나 감격스러워요. 나 같은 죄인 용서하셨는데 그러면 나를 음해하고 나를 공격하고 하는 사람 용서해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 가치가 우리 안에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화해하는 사람 되시고요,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세요. 성령이 내주하셔서 역사하시게 하세요. 성령을 자꾸 억누르지 마세요. 우리 안에 성령 계시는데 성령님 다스려 주옵소서 기도하세요. 화나면 어떻게 하세요? 참아야 하느니라. 아니, 그렇게 참지 마세요. 기도하세요. 성령님, 내가 나를 다스리지 못하니까 성령님의 능력으로 나를 다스려 주옵소서. 그렇게 살다 보면 성령의 사람 됩니다. 온전한 성전 되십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성령의 열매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 모든 것이 성령의 역사를 자꾸 기대하고 간구하는 자에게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요, 건축의 재료를 언급하고 있어요. 세 가지, 세 가지, 두 가지를, 세 개씩 두 가지를 언급한다 말씀드렸습니다. 십이 절 말씀이요. 만일 누구든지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이 터 위에 세우면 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날이 되면 불이 내린대요. 그래서 집, 나무, 풀은 살라버리고요. 남는 게 없어요. 보존되는 자는 상을 받고요. 보존되지 않고 다 타버린 자는 해를 받는다. 구원 못 받는다는 게 아니에요. 해를 받아요. 그리고 그는 불에서, 불 가운데서 구원받은 자처럼 될 것이다. 겨우 빠져나온 아무것도 갖지 못하는 그런 존재가 된다는 거예요. 겨우 구원받는. 여러분, 겨우 구원받고 싶으세요? 좋은 것으로 지어 상 받는 자 되고 싶으세요? 내일 일은 난 몰라요? 상 받으시길 바래요. 겨우 구원받는 그 알맹이 없는 그런 삶을 사지 마세요. 나무, 풀, 짚은 뭐예요? 예수님 당시에는요, 그냥 가서 주워오면 돼요. 꺾어오면 돼요. 그런 거예요. 그런데 금, 은, 보석은 뭐예요? 얻으려면 땅을 파고 들어가야 돼요. 땀을 흘려야 돼요. 수고해야 돼요. 눈을 부릅떠야 돼요. 목숨을 걸고라도 그 안에 들어가야 얻을 수 있는 것들이 금, 은, 보석인 거예요. 여러분, 믿음 생활 너무 쉽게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나무, 풀, 집 갖다가 대충 세우면 돼. 뭐 잘한다고 누가 상 주냐? 잘하면 하나님이 상 주세요. 사람들 보기에는 이건 뭐 그냥 대충 해도 되는 거 아니요? 그냥 잠시 살다 가는 세상. 어디 잠시 살다 가는 세상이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은 분명히 사명 주셨고요. 그 사명대로 살으라고 하셨고요. 또 바울은 그 말씀을 해석해서 금, 은, 보석으로 너희 집을 세워라. 성전을 이런 것들로 세워라. 가치 있는 삶을 살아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어차피 살다 가는 거 대충 아니라니까요. 사명의 삶이기 때문에 가치 있게 살다가 부르시는 그날에 가서 부끄러움 없는 일꾼으로 인정받고 영생의 복락을 누리고 상급받아 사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믿음의 소유자가 되길 축원합니다.
이기적인 욕망과 세상의 자랑을 극복하지 못한 채로 믿음의 길을 걸어가니 은혜보다는 다툼과 갈등이 여전한 겁니다. 여러분, 탈퇴하세요. 그 모임에서 탈퇴하세요. 그 모임이 뭐예요? 그리고 달려가 헌신하세요. 그래야 거룩할 수 있습니다. 세속의 부정한 것으로부터 탈퇴하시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거룩한 일에 헌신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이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을 용서해 주셨어요. 그 감격과 감동과 감정을 잃어버리지 마세요. 성령께서 계속 역사하시면 그 은혜가 내게 늘 충만한 감동과 감격을 제공하여 감정과 성격에 휩쓸리지 않고 은혜로 이기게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과 화해한 사람은요, 사람과도 화해해야 합니다. 좋은 재료로 여러분의 믿음의 집을 건축하시길 바라요. 쉽게 살지 마세요. 귀한 것으로 쌓아가세요. 그래야 보존되고 상도 받고 가치 있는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게 될 줄 믿습니다. 잘 지은 집 보면요, 저도 가다가 이렇게 눈이 돌아가더라고요. 여러분 안 그러세요? 못 지은 집에 이렇게 눈길이 가세요? 잘 지은 집에 눈길이 가세요? 잘 지은 집 당연히. 와, 좋다. 뭐예요? 우리가 잘 지어지면요, 사람들이 우리 보면서 와, 좋다, 하나님이 대단하신 분이구나, 영광을 드러내게 된다는 거예요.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